들이 다양한 선생님들 중에 자기와 맞는 선생님을 고를 환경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 아이들이 가는 길에 이익추구 단체로 인해 선생님이 부족해서 텅 빈 기관으로 지내지 않게, 부모들이 초조해하며 불안해하지 않게 널리고 널린 것이 <laughs> 우리 선생님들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언제든 아이들이 골라갈 수 있도록 이 수업들이 특별하지 않고 그냥 불편하니 쉽게 찾아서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현장에서 경쟁을 해야 서비스 질이 올라가고 아동들에게 도움이 되겠죠. 골라갈 수 없게 인원을 줄이고 질이 떨어져도 대기하는 것보다 나으니 울며 겨자 먹기로 참아가며 다니는 일이 없도록 아동도 부모도 만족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이 개정 발의에 찬성합니다. 원격대학 학생들의 언어 재활 자격이 정당함을 주장합니다. 우리가 우리 아이에게 떳떳할 수 있는 세상을 만듭시다.
네, 자유발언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자, 우리 이쯤에서 한번 구호 제창 한번 하신 다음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구호 제창 하기 전에 오늘 아까 저희가 대구 시민께 저희가 왜 이 자리에 나와 있는지 호소문을 만들어서 전달했어요. 근데 가신 것 같은데 이성희님과 김은옥 어머님 안 계시나요? 아까 횡단보도에서 계속 남자친구 하나가 저희 호소문 나눠주니까 길을 지나가시는 분들이 다 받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 학교 재학생 분이신 것 같아요. 근데 자녀를 같이 데려오셔서 오늘 오전 중에 계속 그렇게 하셨었거든요. 그래서 일단 자리에 안 계시더라도 그 선생님과 그 자녀 분께 감사 인사 드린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 네. 자, 선생님들은 박수 칠 수 없으니까 이거를 막 흔들어 주시면 박수라고 생각해요. 오늘은 일단은 그렇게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요. 그래서 한번 저희의 목소리를 전달하기 위해서 구호제창 한번 하고 다음 대구 사이버